예.
이 지금 하는 게임은 섀도우 아레나라고 배틀그라운드 비슷한 게임이에요. 펄어비스에서 만들었고, 설명드리자면 이 게임은 배틀그라운드 비슷한 게임으로 최후에 한 명이 남을 때까지, 아 잠깐만, 앞에 있네.
싸울까요?
싸우자. 그 오로엔이야, 나랑 같은. 붙었어, 한 명 붙었어.
한명 붙고 있어요.
어.
붙고 있어요, 형님.
붙었어. 저 오로엔 딸피. 아, 아, 이게 안 맞아?
음, 너, 나, 넌 안 돌리니? 저 오래 붙고 있어요.
잡았냐?
잡았어요.
뭔가 나 얘 가라 해?
네. 오케이.
적게 너무 손해가 커.
오케이.
죽자마자 바로 도망가네.
혹시 위쪽에서 파밍할 수 있으니까 위에서 파밍할게요, 저.
오케이. 저 맞아? 위험한 일로 빼.
네.
연하 딸피. 잡았어, 연하 잡았어.
어, 저기, 어, 뭐야. 어, 아, 롭샷. 저, 저 왼쪽으로 날아갈게요, 일단.
어.
아, 이거 죽네. 계속 싸우고 있죠? 계속 싸우고 있죠?
싸우고 있어.
쭉 달려가는 중. 쭉 달려가는 중.
흠.
아, 이십 초, 이십 초 남았어요.
도로.
저기 있네. 어, 또 다른 팀이다.
아, 그래? 싸우기 기다리자. 아, 못 먹었어. 아. 가자, 붙자.
이 맞췄어?
네. 저 얼었어요, 얼었어요. 죽을 것 같은데, 이거?
아니 왜 캐리했어?
오, 죽나? 아! 아, 미친!
됐어?
아니, 아니, 포탑 타고 가는데, 거기 연하가 궁 쓰고 있네요.
죽였네.
<laughs> 아니, 진짜. 아다리, 진짜. 뭐야, 다른 팀이 있었던 건가?
아 잡았어. 하나 하나 잡았어.
와우, 나이스. 보라파드? 자, 아직 파빙 그 템 남아있어요. 저쪽. 잔에 있어요. 와, 나이스.
때리던가 말던가.
<laughs>
양아파 임마.
집 뒤에 오로인이랑 템 남아있거든요? 오, 이기나? 이걸 이기나?
안 때려줘. 아니 넌 거의 살아라 라고 할 줄 알았냐?
<laughs>
아, 안 맞아 이게?
까비.
아 들어가야겠다 그냥.
네.
그래.
그림자 시전 지금 나왔긴 했는데.
살리려고 지금. 아 되나 이거? 나 피 너무 없는데. 살려볼게 일단.
아, 그래요?
이거 호접한 둘이나.
네.
그래.
그림자 시전 지금 나왔긴 했는데.
살리려고 지금. 아 되나 이거? 나 피 너무 없는데. 살려볼게 일단.
아, 그래요?
이거 호접한 둘이나.
혹시 보스 잡을까요, 저희 그냥? 유명한 김에?
저기 안에 있어?
아, 저 오반가? 또 뇌절인가?
아직 안 나왔어. 그리고 심지어. 빨라.
오케이.
안돼 안돼 안 잡은 게 나아. 왜냐면 유물 유물 젠된 데도 없어.
오케이, 오케이. 보스 미친 듯이 쫓아오는데요, 형님? <laughs> 어? 보스 쫓았어요.
걱정이야. 어, 얼른 먹어 얼른 먹어.
네.
뭐야 일로 와.
갑옷, 갑바 먹었어요. 갑바, 갑바 먹었어요.
무슨 와.
어?
아 뭐야 얼었어?
빠졌어요, 빠졌어요. 저 빠졌어요.
빼자 한번.
체력 천, 체력 천.
안 따라오는데?
네, 포션 없으시죠?
자 아예.
밟았다. 뒤, 뒤.
어, 어, 뭐야.
너 뭐냐? 다행히, 다행히.
우와, 나이스! 양각, 양각, 형님, 양각.
어, 빼빼. 안 올 거야, 얘들도. 교체, 채워 계속.
와, 다행이다. 진짜 다행이다. 풀피, 풀피. 근데 포션 없어요. 어, 뭐야. 쟤 잡을까요? 쟤 혼자인 것 같은데?
일로 와봐, 일로 와봐. 와, 일로 와봐. 여기 더 다 밟았어, 얘네들. 딸피, 딸피. 고엔 딸피. 일로 와봐. 여기 지뢰 많아. 지뢰 많은 데 싸우면 좋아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용 할까요? 용 할까요?
아직, 아직. 기다려봐.
아, 저, 저, 저 죽을 것 같아요.
꼈어, 한번. 밖으로 나가! 용 불렀어, 용 불렀어. 괜찮아, 괜찮아. 용 불렀어.
아, 죽었다. 아, 씨. 용?
용 불렀어.
용?
왜 안 나오지, 용?
용? 용 나왔어요? 어, 나, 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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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농.
용 온다, 용 온다, 용 온다, 녹아, 녹아, 녹아.
어? 어?
그렇지!
와!
이거지!
<laughs> 와, 대박! 와!
대박! 우승했다.
이걸, 이걸 캐리한다고? 와, 씨.
야, 불리는 우승했다.
와, 와, 이거, 와.
우승!
완전 하드 캐리. <laughs>
오!
와, 대-
와.
이 킬, 삼 킬로. 와, 지금 팔 킬 먹었네. 와, 대박이다. <laughs> 무슨 기분일까, 진짜. <laughs>
우승!
와, 이걸.